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그 7월 16일이 되겠네요. 7월 16일인데 오늘은 바로 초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더운 여름이 되면 이제 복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초복, 중복, 말복 이렇게 그 이제 복이 이제 세 종류가 있는데 복날이 오면 그냥 뭐 왔는가 보다 하죠. 사실은 뭐 달력에 써 있으니까 아, 오늘이 초복이구나. 또 오늘이 중복이네. 그러다 보면 아이고 말복이 됐네. 이제 더위도 다 갔는가 보다. 뭐 이렇게 이제 덤덤하게 이제 받아들이는 그런 일상적인 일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 복날이 의미하는 것도 그렇고, 복날이 왜 초복, 그날이 왜 초복인지, 또 왜 일정한 시간 뒤에 중복이 오는지, 그 다음에 또 말복이 오는지, 사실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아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초복과 중복, 말복, 이 도대체 복날이라는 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초중 말복의 어떤 특정한 날이 왜 그렇게 이제 초중 말복으로 이제 명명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날에는 이제 초복, 중복, 말복 이렇게 세 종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오는 복날을 초복이라고 하고, 두 번째 오는 복날을 중복이라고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는 복날을 말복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언제가 초복이고 언제가 중복이며 또 언제가 말복이냐? 사실 뭐 달력에 다 써 있으니까 그날이 초복이나 복날인가 보다. 뭐 삼계탕이라도 먹으러 갈까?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 복날이 이제 이렇게 정해지는 것은 뭐 두 번째 단락과 같은 이런 내용입니다. 자, 초복은 하지로부터 세 번째 경일, 중복은 네 번째 경일이고 말복은 입추로부터 첫 번째 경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지 달력을 한번 제가 띄워봤습니다. 자, 하지가 6월 23일이죠. 하지가 지난 6월 23일 날 제가 하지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미일이네요. 볼까요? 그 다음이 무신, 6.25가 기유네요. 그 다음에 26일이 경술입니다. 자, 경일이 왔네요. 이 경자가 왔죠. 그 다음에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이게 첫 번째 경일입니다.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또 경일이 왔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예. 경오. 바로 그 세 번째 경일이 이제 왔죠. 7월 16일이 세 번째 경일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7월 16일이 초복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경일이 중복이라고 했죠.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예. 경일이 또 왔습니다. 따라서 올해 중복은 7월 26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이렇게 가죠. 8월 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복은 그 입추로부터 첫 번째 경일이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입추가 언제냐면 8월 7일이 되겠습니다. 8월 7일 금년은 그러면 임진일인데 그다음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예. 경자 또 경일이 왔죠. 첫 번째 경일. 이게 8월 15일 올해 광복절이 말복입니다. 중복이 7월 26일인데 20일 후에 말복이 온 거예요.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날은 열흘 간격으로 오기 때문에 초복과 말복 사이는 20일이 걸린다. 그렇죠. 초복에서 중복까지 10일, 중복에서 말복까지 10일. 이게 이제 정상적일 때 이제 얘기인데, 그러나 해에 따라서는 중복과 말복 사이가 20일이 간격이 되기도 한다. 네. 즉, 말복은 그 기점이 입추로부터 첫 번째 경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열흘이 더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복과 말복 사이가 20일이 간격이 되니까 열흘이 더 늘어난 거죠. 원래는 그 중복과 말복 사이가 이제 10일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10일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월복이라고 한다 이거죠. 이 월은 이게 건너뛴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 번에 복이 오는 날을 건너뛰고서 그 다음에 복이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월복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올해는 말복이 월복이에요. 응? 자, 그래서 올해는 그 총 그 10일, 11년에 10일, 10일, 10일에서 이제 30일이 이제 걸린 거죠. 말복까지, 초복에서 말복까지 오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삼복더위라고 우리가 통상 얘기를 하는데 그게 20일 걸리던 것이 올해는 30일 걸린다는 얘기죠. 그만큼 금년은 다른 해보다 더 더운 해 같습니다. 제가 뭐 이 기상하고 관련은 제가 뭐 그 해박한 지식이 없지만은 지금 이 말로 봐서는 복이 더 길어진다는 얘기는 더운 날이 더 오래 간다는 얘기죠. 자, 삼복기간은 여름철 중에도 가장 더운 시기로 몹시 더운 날씨를 가리켜 삼복더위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연유한다. 예, 이렇게 초복, 중복, 말복이 삼복이니까 그 삼복이 다른 해보다 열을 더 간다는 얘기죠.
일단 보겠습니다. 복날에는 보신을 위해서 특별한 음식을 장만하여 먹는다. 여기서 이 특별한 음식이 <laughs> 과거에는 게장국을 만들어 먹는 풍습이 있었으며, 저게 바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보신탕이죠. 개고기입니다, 소위. 그러나 현대에는 닭백숙을 잘 만들어 먹는다. 지금 풍습이 바뀌었죠. 워낙 그 이제 이 개를 이제 잡아서 먹는 그런 그 식습관에 대해서 이제 세계적으로 비난 여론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렇게 즐겁지가 않아요. 사실은 개고기를 먹는다라는 게. 뭐 좋아하는 사람은 참 뭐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아주 싫습니다. 자, 또 팥죽을 쑤어 먹으면 더위를 먹지 않고 질병도 걸리지 않는다 하여 팥죽을 먹기도 한다. 예, 팥죽을 동지에도 먹고 이때도 먹네요. 그러니까 팥죽은 겨울 음식이기도 하지만 또 여름 음식이기도 합니다. 한편 아이들이나 여인, 아낙들은 참외나 수박을 먹으며 어른들은 산간 계곡에 들어가 탁족, 이 씻을 탁자죠. 세탁소할 때. 그러니까 발을 씻는 탁족을 하면서 더위를 피하기도 한다. 사실 탁족이라는 게 아주 그 시원한 계곡물에 발 담그고 거기 앉아서 이제 뭐 술 한잔 기울이고 하는 그런 이제 어떤 그 풍류를 얘기를 이제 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해안 지방에서는 바닷가 백사장에서 모래찜질을 하면서 더위를 이겨내기도 한다. 이건 뭐 처해 있는 그 환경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더위를 즐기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날과 관계 있는 속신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자, 복날에는 시내나 강에서 목욕을 하면 몸이 여인다고 한다. 이러한 속신 때문에 복날에는 아무리 더워도 목욕을 하지 않는다. <laughs> 참 신기한 참 속신이 있네요. 왜 이런 속신이 생겼을까요? 그러나 초복날은 목욕을 하였다면 중복날과 말복날에도 목욕을 해야 한다. 이런 경우에는 복날마다 목욕을 해야만 몸이 여위지 않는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글쎄요, 왜 복날 목욕을 하면 몸이 빠져나갈까요? 그건 무슨 뭐, 우리가 모르지만 과학적인 연관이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건 시간을 두고 그 세세한 것을 한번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복날에는 벼가 나이를 한 살씩 먹는다 하여 벼는 줄기마다 마디가 셋 있는데 복날마다 하나씩 생기며 이것이 벼의 나이를 나타낸다라고 한다. 즉 벼가 다 자란다라는 얘기죠. 뭐 사실 그렇죠. 이제 모내기철에 이제 물을 이렇게 대놓고서 물을 다 심어갖고서 이제 뭐 장마가 오고 비바람, 태풍 다 이겨내고서 그다음에 피가 엄청 많이 이제 옛날엔 자랐는데 지금은 뭐 농약을 쳐서 이제 피가 없지만 그럼 또 이제 사람들이 그 일일이 그 뭐 골을 타고 들어가서 피살이라고 해서 피를 다 뽑아내죠. 참 저도 어려서 좀 해봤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렇게 이제 피를 뽑아내야지 벼가 제대로 자라요. 이제 그렇게 해서 햇볕이 쨍쨍 찌면서 이제 논에 물이 이제 말라가면서 이제 벼가 이제 이렇게 이제 완전하게 이제 자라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삭이 나오면 그걸로 보리가 벼가 팬다고 하죠. 이렇게 어른들이 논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제 막 그 이삭이 나오기 시작하면 어우 벼가 패기 시작한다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팬다라고 해서 누가 두드려 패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이삭이 나오는 것을 벼가 팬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한 이렇게 마디가 셋이 되어야만 비로소 이삭이 패게 된다고 하네요. 팬다라는 표현이 있네요. 예. 그러니까 마디가 셋이 나와야만 이제 완전히 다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다 자란 다음에 이삭이 이제 나오게 되니까 저 이삭이 이제 제대로 이제 여물게 되면 그게 우리가 먹는 쌀이 되는 거죠. 예. 한편 복날에 비가 오면은 청산과 보은의 큰 애기가 온다는 말이 있다. 이것은 충청북도 청산과 보은이 우리나라에서 대추가 많이 생산되는 지방인데 유래한 속설이다. 예, 보은의 대추가 아주 많이 나죠. 보은 대추 유명합니다. 어떤 거는 크기가 뭐 주먹 반만한 게 있어요. 정말 대추 하나만 먹으면 배가 부를 정도로 조금 과한 표현이었네요. 네. 자, 대추나무는 복날마다 꽃이 핀다고 하는데 복날에는 날씨가 맑아야 대추 열매가 잘 열리게 된다. 뭐 꽃이 펴야지 열매가 잘 열리는 거죠, 당연히. 근데 이제 제가 충청북도 출신인데 보은은 뭐 익히 잘 알고 있는데 이 청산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이 청산은 옥천군 청산면이 있더라고요. 그 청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은은 보은군 보은읍이죠. 보은읍. 그래서 청산과 보은, 여기서 이제 대추가 많이 이제 생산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산과 보은에 복날에 비가 오면 청산과 보은의 큰 애기가 온다. 즉 비가 오면은 이날 복날 비가 오면 대추 열매가 열리기 어렵다. 결국 대추 농사가 흉년이 된다라는 얘기죠. 흉년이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집가고 장가가는데 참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돈 마련을 못하니까 그래서 이 큰 애기가 온다라는 말이 있는 거죠. 자, 따라서 대추 농사를 많이 하는 이 지방에서는 혼인 비용과 생계에 있어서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이를 풍자해서 만든 말이 바로 복날에 비가 오면 청산과 보은의 큰 애기가 온다라는 그 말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 정말 아주 애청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이제 보은 출신 월강 선생이신데, 저는 이 복날에 비가 오면 청산과 보은이 큰 애기가 온다라는 말을 이 자료를 찾으면서 처음 봤습니다. 월강 선생께서 그 지방에서 쭉 살아오시면서 이런 말을 들으셨는지 들어보셨다라면 댓글을 좀 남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초중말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이 이제 초복이기 때문에 이제 초복에 대해서 더 우리가 상세하게 알아봤죠. 근데 뭐 초복이 됐든 중복이 됐든 말복이 됐든 우리가 이 복자를 씁니다. 복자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이게 엎드릴 복자예요. 사실 뭐 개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도 아닌데 복날은 꼭 뭐 이 개하고 이제 관련된 생각을 많이 합니다, 다들. 물론 요즘은 이제 뭐 삼계탕이라든가 뭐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그 관심이 많이 돌아가 있고 그게 일반화돼 있는데, 한때는 이제 복날하면은 개고기를 뭐 보신탕이라고 해서, 보신탕이란 말이 이제 좀 흉측하게 들렸는지 영양탕이라고 그랬다, 뭐 용봉탕이라고 그랬다. 이제는 하여튼 삼계탕으로 이제 다들 돌아서 음식 문화도 많이 바뀌었다고 봅니다. 이 복자가 엎드릴 복자인데, 우리가 뭐 공무원들이 뭐 복지부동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뭐 공무원들을 욕되게 그런 표현을 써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군사훈련을 받을 때 야간 전투를 하면서 조명탄이 이제 적이 조명탄을 쏘아 올리면 이제 대낮같이 환하게 밝으니까 그때는 움직이면 적의 사격 표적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때 우리가 교육을 받는 게 바로 복지부동 자세를 취하라, 이런 그 이제 교육을 받습니다. 즉 땅에 그냥 그대로 엎드려 갖고 꼼짝도 말고 움직이지 마라 이거죠. 움직이면은 타겟트가 되니까 바로 실탄 사격을 이제 받게 되니까 이제 복지부동 가만히 있으란 얘기죠. 그래서 조명탄의 그 밝은 빛이 이제 사그러들면은 그때 또 이제 움직여라, 이제 이런 뜻으로 이제 복지부동이라는 말을 그때 씁니다. 근데 이 복자를 보면은 사람인변의 개견자예요. 그래서 그 이제 이 복날에 이 복자를 이걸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마도 그렇겠죠. 근데 그 사람인변의 개견자라는 게 사람이 개와 논다, 같이 논다, 그런 뜻인지 아니면 사람이 개를 잡아먹는다 이런 뜻인지 글쎄요. 어떻게 보면 둘 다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장마가 지죠. 장마가 지면은 이제 뭐 홍수가 나갖고 뭐 모든 게 다 떠내려옵니다. 이 냇가 쪽으로. 그러면 이제 동네 어른들이 이제 자기 집 물 잠기는 걸 모르고 이제 작대기를 긴 걸 하나씩 들고 이제 저 냇가로 나가요. 그래서 떠내려오는 개를 건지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서 이제 그 개를 두드려 잡아갖고서 이제 뭐 보신탕을 끓여 먹고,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일을 가끔 그 비일비재하게 봤어요.
또 사람이 또 잔인합니다. 뭐 개고기를 뭐 이렇게 개를 이게 두드려 패야지 그 육질이 좋아진다라고 해서 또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참 그거 보면은 참 인간이 잔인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요즘은 이제 그런 풍습은 이제 뭐 없어졌다고 이제 보지만, 하지만 정말 이제 개가 사람을 먹는, 사람이 개를 먹는 그런 일이 이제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 복자를 가만히 봤을 때 사람이 개와 함께 더불어 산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요즘 정말 개를 그 반려동물로 여겨갖고 정말 가족이나 다름없이 이렇게 이제 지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뭐 집안의 어른보다 개를 더 챙겨갖고서 개보다 이제 우선순위가 이제 노인들이 밀려갖고 참 우스갯소리도 이제 있고 한데, 그런가 하면 또 한편 보면은 이제 개가 사람을 먹는, 아니 사람이 개를 먹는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복날은 이제 뭐 보신탕을 먹는다, 이런 풍습이 있었는지, 그래서 뭐 어떤 게 앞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복날을 맞이해서 더위를 이기려고 노력을 하는 것은 좋은데, 이제 뭐 개고기를 뭐 두드려 잡아서 삶아 먹는다든가 이런 일은 이제 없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음식 문화인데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뭐 얘기하시는지 모르지만 뭐 분명히 좋은 문화는 아니라고 봅니다. 단지 그 단백질을 보충할 길이 없던 시절, 정말 그 보릿고개, 그 기근에 허덕이던 그런 시절, 그나마 그거라도 잡아먹고서 단백질을 보충하고 영양을 보충하고 살아나려고 생겨났던 그런 하나의 풍습이 아니었나, 식습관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또 상당히 비참한 얘기예요. 자, 어찌됐든 이제 복날인데 개하고 관련이 많이 이제 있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개를 끼워안고서 개에다 입 맞추고, 사실 저 그거 그냥 별로 <laughs> 그런 모습 보는 거 별로 달갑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개를 뭐 두드려 팬다든가 아니면 개를 잡아먹는다든가 이런 일도 저는 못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개고기를 한번 먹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그 목구멍에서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고기를 먹지 못합니다. 어찌됐든 개도 살아있는 생물이고 그다음에 하나의 생명체인데 개를 그렇게 잔인하게 다룬다는 것은 좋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개를 마치 신주 모시듯이 애지중지하는 모습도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뭐 동물 애호가들이 섭섭하게 들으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어찌됐든 이 복자라고 하는 것은 개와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산다라는 그런 뜻으로 저는 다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알아본 초복, 중복, 말복 중에 초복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김영로TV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